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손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몸이나 마음이 편하지 않고 관계나 상황이 거북하거나 괴로운 것을 우리는 불편하다고 표현합니다. 불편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누구는 계획을 불편해하고 누구는 무계획을 불편해합니다. 누구는 말이 많을 때 불편해하고 누구는 말이 없을 때 불편해합니다. 반대로 대부분의 사람이 불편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에 대한 쓴소리입니다. 쓴소리는 듣기에는 거북하고 거슬리지만 그 말을 받아들이면 참 도움이 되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러한 쓴소리, 불편한 가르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아멘.
서기관은 율법학자입니다. 율법에 대해 많은 지식과 식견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 스스로 자신들은 가장 고결하고 높은 수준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이러한 서기관에게 예수님은 율법에 빗대어 말하는 너희들의 주장은 틀렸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을 들은 서기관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아니, 여러분이 서기관이라면 율법에 빗대어 말한 여러분의 말이 틀렸다고 할 때 어떻게 반응할 것 같습니까? 예수님께 모든 것이 옳습니다. 인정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마음에 불편함이 생길 것 같습니까? 본문 38절과 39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아멘. 예수님께서 또 서기관들의 옷차림과 행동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명예와 재물을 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조심하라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서기관이라면 여러분의 모습을 삼가라, 조심하라, 여러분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말씀을 듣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옳습니다. 인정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마음에 불편이 생겨날 것 같습니까? 예수님은 서기관들에게 그들이 평소 자부하는 율법, 평소 그들의 옷차림과 명예와 재물을 탐하는 그들의 모습에 대해 쓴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에게는 참 불편한 가르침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쓴소리는 바른 가르침이며 진실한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바르게 가르쳐 그들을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진실로 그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나에게 불편할 수 있습니다. 나를 찌르는 말씀, 나의 모습을 삼가라, 행동하지 말아라, 조심하라 는 쓴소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불편한 가르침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불편하게 느껴지십니까? 말씀을 불편하게 만드는 걸림돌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그 걸림돌을 뛰어넘으십시오. 그래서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쓴소리, 불편하지만 바르고 진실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죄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랑하기에 자녀에게 쓴소리를 하는 것처럼 죄인인 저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날마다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며 돌아서라 하시면 돌아설 수 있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불편하지만 바르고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